The Apostles' Creed, 사도신경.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I believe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ied, and was buried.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He ascended into heaven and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From there he will come to judge the living and the dead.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Christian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크리스천 킴입니다. 오늘의 말씀 Job chapter eight verse five to seven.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영어 읽고 한글 읽겠습니다. 시작. But if you will seek God earnestly and plead with the Almighty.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간구한다면이겠죠. 그죠? if니까. 하지만 당신이 will seek, seek은 찾답니다. 어, 하나님을 찾고 earnestly 하면 honesty, 그건 여기가 아니죠. 이건 아니죠. 그건 H죠. 어. <laughs> 진지하게 진정으로. 근데 느낌이 비슷하죠. honesty도 정직이잖아요. 그죠? 여기선 진지하게 진정으로입니다. Honestly, ly가 붙어서 이제 진지하게 진정으로 해요. honest는 진지한이겠죠. ly가 붙으면서 이제 부사가 되는 겁니다. 진심으로, 진정으로 어, 주님을, 하나님을 당신이, 네가 찾을 것이고, 찾는다면, 그리고 plead with, plead with입니다. plead with 하면 뭐뭐에게 애원하다, 뭐뭐에게 탄원하다, 항변하다.
우리 강아지가 소파 긁는 소리입니다. 어, 아, the Almighty, 전능자를, 전능자에게 애원한다면, 만일 내가, 만일 네가 하나님을 찾고, 진심으로 찾고, 진지하게 찾고, 그리고 전능자에게 애원한다면이에요. But부터 시작. But if you will seek God earnestly and plead with the Almighty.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영어 시작. If you are pure and upright, even now he will rouse himself on your behalf and restore you to your prosperous state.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것이라. If 만약에 you are pure, pure, pure는 순수한이죠. 순수. 순수하고 upright은, right은 올바른데, 또 올바른데 또, 또 서 있기까지예요. 그래서 정직하다. 그죠? 순수하고 정직하다면 even now, 심지어 지금도 만약에 순수하고 정직하다면이에요. 그죠? 순수하고 정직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will rouse himself, 그 스스로를 뭐한다? rouse 깨우다, 깨다, 일으키다, 일으키신다. 일으키실 거야. On your behalf, 누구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대신해서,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대신해서 일어서, 어, 일어, 일어서신다니까, 그죠? 당신을 위해서 일어서신다. 나 대신해서 일어서신다. 나를 위하여 뭔가 하신다겠죠. Restore는 어, 회복시키다요. Store가 가게란 뜻이 있죠. 음, 저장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저장시켜주는 거예요. 에너지를. Restore, 당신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다시 어, 이제 에너지가 빠져나갔는데, 그죠? 힘이 없는데 힘을 다시 채워준다는 뜻입니다. Restore. 그 다음에 to, 어, 뭐로? 당신의 prosperous state. Prosperous 하면 번영한, 번창한입니다. State는 상태예요. 너의 어, state, United States 하면 미국이죠. 어, 통합된 국가들이죠. United States 하면 유에스라고 하죠. 유에스에이는 of America예요. 그죠? 미국의 통합된 state들입니다. 나라, 나라란 뜻도 있고 상태란 뜻도 있어요. 너의 prosperous한 상태로 너를 뭐한다? 회복시킬 것이다. 뭐하면? 네가 당신이 순수하고 정말 정직하다면. 앞에 또 있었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진지하게 찾고 그 다음에 전능자에게 애원을 하고 한다면, 그리고 정말 순수하고 정직하다면, 정, 순수하고 정직해야 됩니다. 그냥 막 엉망진창으로 살았는데 안 돼요. 그죠? Even now, 지금, 지금, 심지어 지금도 주님께서는 너를 위해서 어, 그 자신을 세우시고 그리고 원래 번영한 상태로 너를 회복시킬 것이다. 원래는 안 번영했었는데 <laughs> 어, 어, 아, 여기 욥은 원래 번영했었죠. 그죠? 예, 욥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니까. 어, 아직 전 아직 번영한 적이 없어요. 어, <laughs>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는 그 번성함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지 좀 고민했으면 좋겠네요. 어, if부터 시작. If you are pure and upright, even now he will rouse himself on your behalf and restore you to your prosperous state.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그 다음 시작. Your beginnings will seem humble, so prosperous will your future be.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 유명한 말이 말씀이 여기 있었네요. 아하, 근데 미약하였으나라고 과거로 돼 있는데 여기는 will은 미래인데요. 아, 느낌이 좀 다르네요. seem은 뭐뭐인 것 같다죠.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것 같다 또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예요. humble은 겸손한이죠. 겸손하는 게 성격이 겸손한 거고 이제 음, 여기서는 이제 어, 재물을 얘기하는 거면 이제 재물이 겸손하는 거니까 이제 미약하다. 어, 이게 좀 음, 없다 이런 뜻이겠죠. 너의 beginnings, 너희들의 시작들은입니다. 너의 시작들, 너의 시작들. 시작하는 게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아니면 너희들의 시작들. 뭐, 뭐, 뭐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너의 시작들은, 음, 욥에게 하신 말씀인가? 아니면 뭐 모두에게 하신 말씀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your는 너희들이 되는 거고, 욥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인데 뭐 뭐라고 해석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미약할 것 같을 것인 것이다 라는 뜻이죠. 어, 미약할 것처럼 보일 것이다. 아, 미래 우리의, 그죠? 앞으로 있을 시작을 말씀하신 거네요. 너희들의 시작은 미약해 보일 걸, 보일 수도 있어 라는 뜻입니다. 어, so prosperous. 이게 지금 도치가 됐죠. Your future. 너의 미래는, 여기가 will이 있었겠죠. Will be 어, so prosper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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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미래는 will be so prosperous. 그렇게나 창대할 것이, 그렇게나 번영할 것이다. Prosperous. 너의 시작은, 너의, 너희들의 시작은, 미래에 있을 시작들은 아마 이렇게 하찮아 보일 것이야. 보일 것이야. 너의 미래는 하지만 너의 미래는 그렇게나 번창할 것이다. 보인다란 말이 없어요. 그죠? Will seem, seem to be라 그래, 그죠? seem, seem to be라 안 했습니다. will 다음에 seem to가 없어요. 그죠? seem to 부정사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seem은 뭐뭐인 것 같다라고 가정하는 거고, 그죠? 여기서는 이어지는 말에서는 그냥 단정을 짓는 겁니다. 아주 단정을 짓는다는 얘기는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너의 미래는 아주 번성할 것이다. 약간 느낌이 다른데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 시작이 좀 미약해 보일 것이야. 것입니다. 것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말씀이시니까 좀 반말로 것이야. <laughs> 너의 시작들은, 너희들의 시작들은 나중에 있을 시작들이 있잖아. 그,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것이야. 너의 미래, 미래는, 너희의 미래는. 근데 여기선 또, 어, 너희의 미래는, 너희들의 미래는 그렇게나 번창할 것이야. 어떨 때? 무조건 그런 게 아니라, 요럴 때. <laughs> 조건을 잘 봐야죠. 예. 조건을 잘 봐야죠. 최근에 뉴스에서 봤는데, 엄마가 딸에게 할머니 돌보면은 태블릿을 사준다고 했대요. 그런데 <laughs> 태블릿을 안 사주고 십만 원을 줬대요. 그 딸이 열받아가지고 막 화를 엄청 냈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열받을 만하죠. 조건을 잘 봤어야죠. 그죠? 조건을 보고 했는데요. 조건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어, you will uh, seek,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전능자인 하나님에게, the Almighty에게 뭐 해야 된다? 애원을 한다면, 애원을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네가 순수하고 정직하다면, 이 네 가지, 네 가지 조건이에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고, 하나님께, 전능자인 하나님께 애원하고, 그리고 순수하고 정직하다면이에요. 이 네 가지입니다. 그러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나서주시고 어, 우리의 원래 번영한 상태로 돌려주십니다. 시작은, 우리의 시작은, 우리의 시작은 미약할 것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무조건 뭐다? 번성할 거예요. 뭐 했을 때? 하나님을 진심으로 <laughs> 찾고 전능자에게 애원해야 돼요. 그리고 순수하고 정직하다면입니다. 요 끝에 한번 보시면 안 돼요. 이걸 다 <laughs> 만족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착하게 살아야 돼요. 예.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무조건 뭐 예수님만 믿고 그런다고 하나님이 축복을 무조건 주시는 건 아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기도문이 영어와 한글로 나옵니다. 소리내 읽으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The Lord's Prayer, 주기도문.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Your kingdom come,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